오늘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촉촉한 봄비가 내리고 있지만 낮 기온은 비교적 포근했는데요. 내리는 비는 오늘 밤이면 대부분 그치겠지만 영남 동해안은 내일 낮까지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 또 경칩인 내일 중부지방은 대체로 맑겠고 남부지방은 구름이 많은 가운데 일교차가 큰 하루가 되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충청권과 전라권, 또 경북 북부에 내리는 비는 밤이면 대부분 그치겠는데요. 전남 해안과 경남 해안에는 10에서 40mm, 제주도에는 20에서 60mm의 비가 내린 뒤에 새벽이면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또 다만 경상 동해안은 내일 낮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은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저기압의 영향에서 차차 벗어나겠고 중부지방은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중부지방은 대체로 맑겠지만 남부지방은 구름이 많겠는데요. 내일 아침 기온은 영하 3도에서 9도 분포로 오늘과 비슷하겠지만 강원 영동과 경북 북동산지, 경북 북부 동해안은 찬 북동풍이 유입되면서 0도 내외로 쌀쌀하겠습니다. 또 낮 기온은 대부분 지역에서 15도 내외로 포근하겠습니다. 비가 오는 지역에서는 가시거리가 짧아지고 도로가 미끄러우니까요. 교통안전에 유의해 주시고요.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 비가 그친 후 기온이 떨어지면서 충청권과 전라권에는 가시거리 200m 미만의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보행자와 운전자 모두 사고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말에는 영동지방과 동해안 지역에 또 한 차례 눈과 비가 내리겠고요. 화요일 오후부터 맑아지기 시작해 수요일에는 화창한 봄 날씨를 만끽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낮과 밤의 기온차가 10도에서 20도 이상 크게 벌어지는 만큼 급격한 기온 변화로 인한 면역력 저하 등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